손녀가 그날 이후로 말을 하지 않았어요.
손녀가 그날 이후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. 병원도 학교도 기록상 문제는 없다더군요. 하지만 밤마다 아이는 잠결에 울었습니다. 하지마, 미안해.
기록상 문제 없습니다.
그 말이 얼마나 잔인한지 저는 알고 있었어요.
소문나면 곤란합니다.
그 순간 알았습니다. 또 아이를 버리려 한다는 거요. 30년 전 조용히 사라졌던 아이가 떠올랐습니다. 그때 저는 침묵했었죠. 그래서 이번엔 멈추지 않기로 했습니다. 가족은 무너졌고 저는 미움받았습니다.
할머니, 고마워요.
그 한마디에 30년의 후회가 씻기더군요. 아이를 지키는 일엔 결코 늦은 때가 없었습니다. 자식과 가족보다 옳은 선택을 지키는 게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